안녕하십니까. 위더스 가이드의 박종수 목사입니다. 한 주간 가정예배로 또 승리하는 한 주 잘 보내셨나요? 가정예배를 통해서 진정으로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귀한 시간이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위더스 가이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묵상 나눔 가정예배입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9장 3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함락한 여호수아, 이제 그 다음 여러 많은 일정들을 소화해 나가려는 가운데 여호수아는 또다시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 과연 어떤 실수를 저질렀을까요? 첫 번째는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에서 하나님의 그러한 이름을 들었던 기브온 사람들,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여호수아를 만나게 되고 여호수아에게 이런저런 자신들의 이야기와 상황을 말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고 그들의 말만 듣고 그들과 조약을 맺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말이 사실이었을지라도 여러 많은 거짓과 섞여 있었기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됐지만 그 기브온 사람들의 이야기만으로 모든 결정을 스스로 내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기브온의 말을 들은 여호수아, 하나님께 여쭤보아야 했지만 아이성 전투의 승리에 도취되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한 것입니다. 이방 민족인 기브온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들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떤 일을 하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 함께 그 일을 헤쳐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브루타 가정예배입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23장 16절에서 22절까지 말씀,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한 번으로 그치지 않고요, 계속적으로 여러 많은 이야기들을 하면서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번 본문에서는 그들에게 또다시 경고합니다. 첫 번째는 금으로 맹세하지 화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금으로 맹세하면 화를 당할 것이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성전 안의 부정부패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정부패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오히려 그것들에 동조하고 그들과 같은 모습으로 나아가는 어리석음을 보입니다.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눈 감아줬던 것이죠. 그런 모습으로 금으로 맹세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금으로 맹세하는, 즉 세상의 물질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그러한 모습이 있을 때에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둘째는 성전으로 맹세하면 화를 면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즉 이 말은 성전으로 맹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해 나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으로 맹세하면, 즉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화를 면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질과 하나님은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화를 면할 수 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있을 때, 그러한 삶이 되었을 때 우리에게 화가 아닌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시는 가정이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